엄마 눈치를 보면서 나와요. 노다지, 제가 나가줘야 돼요. 노다지, 다리를 안 다치게 하려면. 노다지, 노다지, <laughs> 노다지 한 달 이상 부종 없이 잘 가고 있는 아이 다리를 망칠 수 없으니까. 노다지, 옳지. 아이고 잘했어. 엄마가 노다지 찾았지. 토미 흥분을 가라앉히시고, 자, 노다지 풀떼기, 노다지가 사랑하는 풀떼기. 자, 인사 감사합니다. 인사. 안녕하세요. 오늘도 엄마랑 함께 해주시는 분들 모두 복 많이 받으세요. 노다지예요. 공주 인사 감사합니다. 저는 공주입니다. 공주 맞아요? 공주같이 생겼죠? 복 많이 받으세요. 자, 흑금이 인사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자, 공주 인사 감사합니다. <laughs> 노다지 인사 여러분들 덕분입니다. 노다지 흑금이 인사 복 많이 받으세요. 많이 받으세요. 노다지 건강하세요. 감사합니다. 자, 공주도 인사 감사합니다. 복 많이 받으세요. 저는 공주입니다. 자, 노다지 인사 감사합니다. <laughs> 감사합니다. 공주 감사합니다. <laughs> 자, 흑금이 감사합니다. 아이고 잘 먹네. 떨어뜨렸어. 어디 갔냐. 자, 그만 좀 해, 토미. 우리 오늘 토미 실수 안 했다요. 예, 수업 끝나고 나서 계속 풀어놨는데, 예, 오늘 실수 안 했어요. 지가 알아서 kennel 안 들어갔어요.
아, 해피트러블님 투표, 어, 선거 말씀하시나요? 예, 당연히 했지요. 감사합니다. 어, 비밀 투표를 준수하겠습니다. 이 지역구마다 일 번이 틀리는데요. 자, 제가 지역구마다 일이 틀리는데요. 무슨 일인지 말씀을 안 하시고.